삼영엠텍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가 지금 고점에서 수익 실현 시그널 나와서 지금 대기 중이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아직 매수 신호 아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요 지표 요거 다 공유드린다고 말씀드렸죠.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다시 전환되고 지금 아직 빨간색이잖아요. 요거 파란색 됐다가 빨간색 되고 매수 신호 나오면은 그때 들어간다. 매수 들어가고 지금 수익 청산 신호 나오면은 이거 시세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고점에서 마이너스 5% 하락하면은 수익 청산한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요 내용들 톡방에서 설명드렸고 사실 이걸로 해서 저희가 오후까지 내내 수익하고 하느라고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침에 나왔던 180만 원 수익하고 요거 제 계좌입니다. 요거는요 900만 원짜리 제 계좌 지금 2시 20분에 실현수익 900만 원 한 계좌랑 지금 보내주신 내역들 톡방에서 지금 745만 원 수익 난 내역들 보고 있지요. 그 다음에 하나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있어요. 요것도 380만 원짜리 수익하고 있다. 요거 아까 제가 방금 업로드 하긴 했는데 요거는 ABL 바이오라는 종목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삼영엠텍은 저희가 요거 노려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은 이슈 기다리는 게 있기 때문에 상승 3파 아직 남았어요. 요거를 1파로 볼 수도 있지만은 아직 요게 아니고 1파, 2파, 3파 흐름 나오면은 흐름 봐야 될 텐데 이 3파냐 2파냐를 지금 구분하는 기준 중에 하나가 바로 수급 현황입니다. 수급 현황을 보시면은 지금 기타 법인 쪽에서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죠. 얘네가 매집을 하지 않으면은 수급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상승 3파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매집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요게 1파가 아니라 지금 1파, 2파, 3파가 나온다라는 것. 근데 지금이 바닥이 아니기 때문에 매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매수에 대한 것은 톡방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톡방에서 저희가 매수 흐름 말씀드리는 거 지금 이벤트로 지금 그 무료 참여 이벤트 설명드리고 있는데 여기 나온 지금 지표라든가 지금 검색식 등에 대해서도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거 이벤트 설명 잠깐만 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삼영엠텍 어떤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기타 법인 쪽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느 이슈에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 수익 청산해야 될지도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술적인 상황 잠깐 보면은요. 21선을 깨고 갈 수도 있어요. 깨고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바닥 아니다. 미리 매수하신 거 아닙니다. 저희 톡방에서 매수 들어간다고 할 때 그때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요. 상승 1파, 2파, 상승 3파가 남아있다. 왜? 지금 기타법인 쪽에서 매집하고 있고 그 이유는 이슈가 터질 게 있다. 요거 이벤트 설명드리고 이슈에 대한 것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안내드릴게요. 지금 무료 문자 내역이에요. 금요일날 보내드린 건데 금요일날 아침 9시 8분에 보내드린 건데 금강공업 긴급 매수하세요. 비중 50%. 자, 비중이 중요합니다. 비중이 5%, 10% 뭐 이런 게 아니라 비중 50% 실어서 당장 매수하세요. 지금 5,700원 구간에 긴급 매수하세요 라고 보내드렸는데 요거 받으시고서 어떻게 됐습니까? 금요일날 상한가 가고 오늘은 아침 20분에 9시 20분에 문자 드린 게 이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지금 상한가에 모두 익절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문자 받으시고 수익들 많이 나셨죠? 비중도 많이 실었으니까 자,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제공해드리는 이 검색식 있잖아요. 검색식에서 나온 종목이에요. 금강공업이 요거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문자 이거 하나 드린 거고, 저희가 뭐 하루에 문자를 여러 개 드리지 않습니다. 많아야 하나, 두 개 이렇게 드리고요. 비중도 뭐 5% 들어가세요, 3% 들어가세요 이런 게 아니라 50%, 30% 이렇게 들어가셔서 바로 다음날 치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요거 참여하는 방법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설명란에 지금 무료 참여 링크라고 있어요. 여기를 열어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지금 설문조사하는 곳이 나와요. 여기에 지금 바로 성함하고 연락처만 적어주시면 돼요. 연락처를 꼭 적어주셔야지 저희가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요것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혜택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삼영엠텍 저희가 입수한 기밀 문서 공개해 드릴 거예요. 요 뉴스들이 언제 나올지 톡방하고 문자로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요거는 아직 안 나온 뉴스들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올 거예요. LNG 오프쇼어 핵심 부품 관련 전략적 합작 검토한다는 내용들, 요런 내용들이 기술적인 내용들이 지금 뉴스 나올 거고요. 글로벌 상위 EPC와 다년 계약형 MOU 체결 추진한다라는 내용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산 병목 해소 및 자동화 부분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이라는 내용의 뉴스도 이렇게 나올 것이 지금 예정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뉴스들 나온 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내려갑니다. 뉴스 나오기 전에. 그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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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리다가 이 뉴스들 나올 때는 언제예요? 붕 띄우고 윗꼬리 나올 때 뉴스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 뉴스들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이 뉴스 보고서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는 언제 들어가야 돼요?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이때 저희가 톡방과 그 다음에 문자로 함께 우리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요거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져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또 뉴스 나오면서 또 내려가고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뉴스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뉴스 직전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어떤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올지 이런 일정까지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이유 아까 설명드리긴 했지만요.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저희는 여러분들하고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 수익이 배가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게 뭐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타이밍을 맞춰야지 수익이 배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주가 흐름이 더 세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팀이에요. 정보를 공유하고 일정을 공유하면서 수익이란 목표를 위해서 움직이는 하나의 팀입니다.
자, 여기 참여하는 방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저희 성균관 주식학당에서는요, 이 모든 것이 다 무료로 공개가 됩니다. 첫 번째로 검색식 공유가 있고요. 그리고 종목별로 뉴스가 나오기 전에 중요한 미공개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 미공개 이슈들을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무료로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검색식은요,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에 Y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톡방 계신 분들에게도 문자로 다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보내드렸고요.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Y바이오로직스로 보세요. 평가손익이 지금 800만 원 수익이 나신 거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900만 원 수익 나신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수익 청산하셔서 700만 원 수익 나신 내역도 있고 1000만 원 넘게 수익 나신 내역들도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수년 전부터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던 내역들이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은요, 바로 검색식이에요. 저희가 수년 동안 만들었던 이 검색식에 대한 강의 자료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키움증권 계좌 하나만 있다고 한다면은 키움증권의 HTS에서 바로 저희가 만든 조건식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빨간색이면 사고 파란색이면은 매도하는 이 지표들도 역시 영웅문 HTS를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렇게 많은 지표들 중에서도 필요한 지표들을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여러분들의 HTS에 바로 설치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 검색식에 대한 이 지금 지표들에 대한 내용들도 다 강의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매매를 하실 때 필요한 지표들만 추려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제일 중요한 것인데요. 종목별로 미공개 이슈들이 있잖아요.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온다는 것을 저희가 미리 입수한 내용들이 있으면은 소문에 사서 여러분들이 뉴스에 팔 수 있도록 기자들에게 알려져 있는 배포된 자료들을 저희가 긴급하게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립니다. 몇 월 며칠 날 어떤 뉴스가 나올 거니까 이때는 매도를 하세요라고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과 함께 1대1로 무료로 소통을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모든 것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저희가 적어놓은 링크로 참여 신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여태까지 어떻게 매매를 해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일일이 다 짚어드려요. 어느 종목 어디서 청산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다 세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매도하시고 수익 인증 올리시고, 자, 어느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익절하세요? 라고 했더니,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다 따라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매수 종목이 나오면은 여기도 제가 체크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세스라는 종목이 나오면은 코세스까지만 매수하세요 라고 하고, 전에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 얼마 깨지면 수익 내고 빠져나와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포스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매수하신 것 인증하셨죠? 매수했어요 라고 하고서 바로 이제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 났어요, 수익 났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뭐 저희가 혼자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계신지 매도를 하고 계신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매니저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계속 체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HTS나 MTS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설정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셨다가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함께 이야기하시면서 뉴스도 함께 이야기하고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굉장히 아쉬운 구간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여기 스톤브릿지라는 종목 변동성 높으니까 조심하시고 손절가 꼭 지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상승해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혼자 하면 이거 무서워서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 같이 수익 나니까 다 같이 이제 자신감이 붙죠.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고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시니까 다 같이 힘을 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혼자서 어렵게 끙끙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께 인증하고 힘내서 하는 채팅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당일 거의 매매해서 당일 수익을 내는 곳이 있고, 두 번째 알려드리는 곳은 저는 장중에 채팅이나 그런 건 힘들어요 라는 분들, 자영업자 분들이라든가요, 회사원분들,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참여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문자를 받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스윙 투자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 반 둘 다 참여는 가능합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요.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삼천당제약 얼마에 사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를 가죠. 보통 저희가 이렇게 급등주를 위주로 해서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HJ중공업 여기서 사세요. 4,225원에 사세요 라고 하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문자를 받고 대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한국주강이라는 종목 얼마에 사라고 나왔나요? 2,060원에 사라고 나왔으니까 전날에 한 요 정도 샀는데 다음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포착이 된 급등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오플로 같은 종목 보면은 대단하죠. 이오플로 지금 4,985원에 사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상한가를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수익률을 막 90%, 80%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는데 매일매일 나오고 하루에 세 종목만 발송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보내주신 종목들 뭐 매수만 하고 매도는 알아서 하세요가 아닙니다. 이렇게 목표가 돌파하면은 문자가 가니까 그럼 문자 받으시는 대로 그냥 매수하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수를 하면 되겠네, 매도하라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도를 하면 되겠네, 이렇게 다른 일 하시다가도 잠깐 MTS 키셔서 이렇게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목표가 돌파하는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펜트론 이렇게 수익 났어요 라고 하니까 자, 똑같이 펜트론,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똑같이 수익 나신 내역들 보내주고 계시죠. 사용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힘내서 하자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자는 것이 저희 방의 목표입니다. 여기도 하루에 세 종목 이렇게 C사이트라는 종목이 지금 추천이 됐는데 그 당일날 C사이트, M83, 카티스 이렇게 목표 종목들이 나와요. 그럼 그 문자를 받고 매도하라는 거구나 라고 하고서 이렇게 매도하시고서 수익 인증들을 보내고 계시죠. 자, 이렇게 문자 받고 매수, 문자 받고 매도. 지금 블루콤이라는 종목을 받으셔서 매수하시고 다음날 매도하셔서 수익. 자, D&D 파마텍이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휴맥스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